저는 이렇게 봐요. 국민의힘이 좀 그러니까 내란 수계의 내란 상태가 길어지면서 사실은 너무 흑화돼 버렸는데 한 발짝 한 발짝 한 발짝, 아니 한 발짝씩은 아니었다. 반 발짝씩 가다가 100일이 넘어가니까 완벽하게 극우로 바뀐 상황이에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왜 조심스럽긴 했잖아. 처음에 윤석열 면회 가거나 할 때 이건 당 공식 차원이 아니야 하다가 이제 당 대표급들이 그 사람들과 색깔을 맞추기 시작하는 거야.
음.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은혁 임명은 미임명은 놔두고 문형배 이미선 후임 지명 요구한 여당, 이 자체가 말이 안 되잖아요.
말이 안 되죠. 뭐 무슨 아이스크림 골라 먹기 하는 것도 아니고 누구는 임명 안 하고 누구는 임명하고 자체가 발상이 위헌적인 거죠.
이제 쟤들 생각이 이런 거야.
예.
좌파 활동 가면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닙니까? 대한민국 우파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게 극우잖아.
음.
대한민국 모든 사람은 극우여, 우파여야 돼. 이게 말이 됩니까? 5.18 때 광주 시민들을 죽인 쟤들의 논리가 뭐예요? 빨갱이는 죽여도 되잖아.
아.
근데 북한군이 광주에 내려왔다라고 거짓말을 만들어서 그러니까 5.18에 광주 시민들은 죽어야 되고 똑같은 거잖아요. 얘들 그냥 극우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땐 그래. 솔직히 윤석열 이전에는 국민의힘 저 정도는 아니었어요.
음. 저 정도 아니었어요.
저 정도는 아니었다고.
반성이라도 했죠, 그때는. 뭐 천막 강사라도 치고 이랬는데 지금 완전 너무 막 너무 나갔습니다. 정말 윤석열이 세뇌된 것 같아요. 예.
국회에서도 보면 얼척 없으시죠? 왜냐하면 광주 시민들에서 뽑힌 국회의원은요.
음.
솔직히 말씀드리면 다른 지역 국회의원하고 달라요. 왜냐면 더러운 얘기가 심해서.
여기 국민의힘 의원들도 보시죠?
그렇죠. 네.
이 새날
안 볼걸요?
안 봐요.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일체 안 보니까 시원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선배님.
사실은 12월 3일 전까지 이제 저희 과방위를 하거나 뭐 상임위를 하거나 뭐 이렇게 하면 그 국회의원 의원들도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다 편하게 이렇게 뭐 지내고 그러시는데 딱 12월 3일 날 되고 나니까 한동안 굉장히 어색해지더라고요. 사실 이제 저는 초선이다 보니까 이렇게 뭐 정치적인 이렇게 포커페이스를 할 수 있거나 이런 능력이 덜 있어서 그런지 굉장히 어색했고, 근데 지금은 좀 괜찮아졌습니다.
음. 음.
괜찮아졌는데 굉장히 어색했었습니다. 사실.
음.
그러니까 지금 상황 그런 거지. 광주 출신 국회의원이 보면 저것들은 사실 금수만도 못한 거야.
네. 그렇죠. 맞습니다.
아 진짜로 그렇다니까.
말씀을 지금 뭐 점잖아서 못하지.
아 솔직히 말씀드려서 아니 이게 다 우리 지역 아닌 사람들은 잘 모른다니까요.
우리는 얘기해도 돼. <laughs> 네.
윤석열이 내란이 일어났어. 난 놀라지도 않았다니까. 어 씨벌. <laughs> 그냥 이거 진압해야지 이런 느낌이지 벌벌벌 떨지가 않았다고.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광주 분들한테는 이 내란이라고 하는 게, 계엄이라고 하는 게 그냥 간단한 게 아니잖아요. 제가 50년 아니 80년 5월 18일 날 제가 고등학교 1학년이었거든요.
아.
그때 그 광경을 저도 직접 목격을 했고 막 저 잔혹한 현장도 목격을 했었는데 저보다도 더 연배 있으신 분들은 그게 머릿속에 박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계엄 그러면 그냥 이렇게 이 트라우마가 있을 정도로 되는데 그거를 대통령이 대놓고 저렇게 하니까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음.
그래서 잠을 못 잔다고
예, 예.
네.
초반에 내려가서도 막 그러셨었거든요.
음.
그나마 4일날 한다니 참 다행이다
음.
네.
싶습니다.
음.
네.
아, 근데 어저께 민주당이 문형배 이미선 임기 연장법을 단독으로 법사소위 통과시켰다.
네.
요건데, 요거는 이제 18일까지 선고가 안 내려졌을 경우를 대비해서 준비한 거다.
네.
네, 네, 네.
그렇게 보면 민주당 꼼꼼해.
플랜 B. 네.
네.
아까 푸나님 말씀하신 것처럼 언제든지 발사해가지고 준비할 수 있는 상태로 만들어 놓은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통과시키는 것은 원내하고 법사위하고 조금 견해 차이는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네.
근데 어쨌든 원내가 통과시키려고 했을 때 전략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됐기 때문에 바로 어제 전체회의에서 소위로 넘기고, 전 소위에 보통 소위에 넘기면 그 다음 날에나 다시 날짜를 잡아가지고 하는데 전체회의에 넘기고 그날 소위를 열었어요.
음.
<laughs> 예, 바로
음. 그
내일 지금 본회의 있죠. 지금 예상.
4일날 금요일에 잡혀 있습니다.
2, 3일 지금 하는 걸로 돼 있고.
예. 2, 3일.
아, 잡혔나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민주당 내에서는 최근에 흐름들은 그거죠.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수단은 다 준비를 해놓자.
예, 스탠바이 시켜놓는다 이거예요.
예.
네.
음.
그 상태였고, 그래서 원래 우리가 주장했던 거는 본회의도 1, 2, 3, 4 열어놔달라.
음.
음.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음.
네.
근데 그게 이제 협상 과정이 저쪽에서 이제 완강하게 버티는 통에 2, 3일만 된 것 같고,
네.
아.
저런 것도 다 그 과정 속에서 하나하나
맞죠, 맞죠.
음.
준비를 해놔라.
맞습니다.
어떤 상황이 올지 모른다.
그러니까 준비한 것 중에 대부분 쓸모가 없을지라도
음.
예.
스탠바이 시키는 거예요.
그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22대 국회를 역대급이라고 하잖아요.
네.
무능이란 느낌이 별로 없어요.
음.
너무 과해서 문제지.
일사불란하고, 일사불란하고.
너무 과해서 문제지.
그 중에서도 아까 제가 점심 때 보좌진, 이제 과거에 있었던 보좌진들하고 식사를 했는데 역대급이 원래는 법사위잖아요. 법사위가 가장 회의를 많이 하는데 그 법사위를 뛰어넘은 데가 과방이라고. <laughs>
아.
다 그러는 줄 알았습니다.
예.
이따가 저 과방위원장하고
<laughs> 예.
최민희 의원님.
간사님은 이따가 8시 40분에 나오시니까
아,
예, 예.
예.
오늘?
보시고.
네, 오늘 저녁에
예.
오늘이 그날이에요.
예.
예.
네, 맞습니다.
근데 국민의힘이요. 계엄은 잘못됐다. 그런데 이게 파면할 정도냐, 이게 공식적 입장이었다면 지금은 계엄은 잘못이라던데 입장이 바뀌었어요.
네.
아, 바뀌었어요 또?
음.
살짝 바뀌었습니다. 묘하게, 교묘.
그러니까 아니 그게 아니라 어저께까지 지금 봐봐요. 권영세가 뭐라 그랬냐면 국민들은 더불어민주당의 입법 내란을 보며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했던 이유를 다시 돌아보고 있다. 그러니까 윤석열의 계엄, 내란 선포가 당연해 라는 뉘앙스잖아요.
할만했다 이런 거잖아요.
직접 뭔가 잘했다라고는 말은 안 하는데 다시 생각하겠다면서 은근히 간접적으로 <laughs> 돌려서 옹호하는 그런 스탠스죠.
그러니까 지금 제가 봤을 땐 그래요. 이 사람들은 법률가이기 때문에 명백한 내란인 걸 인지하고 있어서 무슨 집회를 나가거나 윤석열 면회를 가거나 관저에 가거나 할 때 개인이 갔단 말이에요.
입법 내란이란다.
물어보면 공식 입장이 아니라 이렇게 했는데
개인 자격으로 갔다.
음.
사실 이 분위기 속에 이쪽 지지층들이 계속 압박을 할 거 아니야.
네.
그렇다 보니까 비대위원장하고 원내대표까지 사실은 거기에 그냥.
음.
그렇게 되면 사실 정권 바뀌었을 때 위헌정당 해산이 굉장히 중요한 명분이 됩니다.
음.
맞습니다.
근데 어제 더 재밌는 게 있었어.
네.
국민의힘 박정훈이 한 말입니다. 김정은은 능력 없고 대한민국의 주적은 이재명이다.
진짜.
아 진짜 뭐 막말 학원 다녀?
나 진짜 이거 보고 이 시국에 지금 뭔 소리인 거지 진짜 XX 소리라고 나오더라고요.
이 사람들?
야, 진짜로 이걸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예,
네.
저걸 기자회견이라고 저기
예.
저 사람이 박정훈인데요.
전파낭비랍니까?
박정훈이가 누구냐면 이재명 대표 위증교사 녹취 악마의 편집해가지고 공개했던 바로 그 친구인데 얘가 TV조선 출신이야 또.
짜집기. 아.
과방에 있잖아요.
저희 과방입니다.
아.
자, 어쨌든 그 사건은 결국에는 고발당했고 짜깁기 가짜뉴스로 판명이 났고 그 무죄까지 나왔었죠.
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땐 이렇습니다. 아까 그 우리 조인철 의원께서 법조인들 별로라고 생각하신다 그랬잖아요. <laughs> 똑같아. 국회의원들 중에 보면 저는 어떻게 보면 약간 유전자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음.
그 바운더리 안에서 놀았던 본능적인 기득권 세력 안에 들어있던 사람들은 어떤 전문가라도 똑같아지는 것 같아요.
음. 음.
김민전을 보세요. 이수정을 보세요.
백골단? 백골단?
윤석열을 보세요. 다 똑같아지는 것 같아.
네.
예.
네.
이게 진보 보수 좌우를 떠나가지고 상식에 기반을 해야 되잖아요.
네.
거기서 내 가치관이 나눠지는 건데 얘네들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아마 법조인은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법조인들만의 그런 어떤 사법 카르텔을 형성해서 기득권층을 형성하다 보니까 그 기득권 카르텔을 벗어나는 뭔가를 하기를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내가 여기서 이 기득권에 반하는 결정을 한다라고 하면 그 카르텔에서 이제 완전히 배제되는 거죠. 그게 하나 있는 것 같고요. 그다음 이제 두 번째는 법을 공부하는 사람들은 법이라고 하는 이 법전이라고 하는 것에 갇혀 있잖아요. 그리고 아무리 이 법을 해석하고 판단한다고 하더라도 이미 선행해서 판단한 대법원 판례라고 하는 그 틀이 있기 때문에 이 틀을 깨고 판단하는 창의적 사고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정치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이재명 대표님께서 항상 강조하셨지만 없는 길을 만들어가는 게 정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고 그 미래를 위해서 없는 길을 찾아가는 게 정치인의 역할이고 정치가 해야 될 일인데 그게 이제 30년 동안 법만 다룬 사람들은 쉽지가 않은 거죠. 과거에 얽매여가지고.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에 이렇게 막 막말하는 사람들이 저는 이제는 그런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이렇게 뭐 마약도 이렇게 조금 먹었을 때 기분 좋아서 이제 점점점 마약 양 늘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펜타닐을 계속 맞고 있는가 봐요. 그러니까 조금 내가 막말을 했더니 극우 세력들이 나를 엄청 환호해. 엄청 좋아해. 그래서 막 커뮤니티에서 막 붕붕 떠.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요거 말했더니 그런데 그러니까 약간 펜타닐 중독처럼 막말을 중독이 돼가지고 더 심한 말, 더 심한 말, 더 심한 말을 계속하고 있는 그런 형국 같습니다.
이걸 이제 이런 측면에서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네.
과방위 위원으로서 보면 그거하고 비슷한 거예요. 사이버 레카하고.
아, 그렇지. 다를 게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 조회수 올리기 위해서 과격한 말들을 더 많이 지어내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음.
그러니까 그 유튜브의 영향력이 엄청 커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조회수 올리느라고 별의별 말들을 다 끌어다 갖다 붙이는 거죠.
그러니까요.
네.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라니까요. 국회의원은 선출직이잖아요.
네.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무게라는 게 있어.
음.
한 명 한 명이 입법 헌법기관이고 막 그렇단 말이에요.
음.
이런 상황에서 진영에 호소하고 그러면 주장이 상식적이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떤 특정 시점에는 아, 이 말까지 내가 할 수 없어라고 멈춰. 그게 얼마 전까지 국민의힘 지도부의 위치였던 거예요.
음.
대신에 내 속마음은 개개의 개인 자격의 국회의원들이 이야기를 해주는 것뿐인 거예요. 근데 그 뚝을 자기 스스로 무너뜨리면 나중에 예를 들면 이 성난 군중들, 국민들이 정권 바뀐 뒤에 뭘 할 거냐면요.
네.
국민의힘 위헌정당 해산해라. 통합진보당은 내란 음모만으로도 해산됐잖아요.
네.
이걸 벗어날 방법이 나는 없다고 생각하는 거고 문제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게 이런 겁니다.
음.
대한민국의 소위 지금까지의 보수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그런 말 한 적 있잖아요. 누군가가. 사람으로 태어나서 어떻게 뭐 한나라당이 뭐 되느냐 이런 이야기처럼 이 사람들이 갖고 있는 생각은 뭐냐면 기득권 안에 자기 기득권에 충실할 뿐인 거지
국민의, 예, 새누리당.
음.
진짜 보수가 아닌 거지.
음.
대표가 딱 그 자리에서 그러셨거든요. 이재명 대표가 저쪽 사람들 보수 아니다. 우리가 보수다라고 이야기했더니 그런 거잖아요.
어.
맞습니다.
근데 그런 상황을 갖고 있다 보니까 이걸 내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표현해요. 대한민국의 소위 보수 정치인이라고 하는 사람들 100% 다 기회주의자다.
음.
보수의 마음을 갖고 있는 게 아니다.
음.
기회주의자다.
음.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당이 아니라 국민의힘은 철저히 이익 집단이라고 봐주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렇죠.
정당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이념이나 동지란 가치를 가지고 정치를 한다고 봐야 되는데 여기는 추구하는 것도 <laughs> 이익이고 자리고 그 다음에 모이는 것도 그런 어떤 돈으로 모이는 것 같아서 정당이라고 보기에는 뭐 아주 부끄러운 수준이지
예. 자, 짧게
그렇죠.
않을까.
볼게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최상목이가 그 미국채 배팅했던 거 있잖아요.
진짜.
아유, 저 꼴도 보기 싫어. 퍼스널 컬러네, 저거 입고는.
보세요. 환율 방어에 되는 주무부처 장관입니다.
기재부 장관이죠.
근데 미국채에다 투자를 해.
네. 네.
미국채 달러 가격이 오른 데다 투자를 해.
그렇죠. 그거는 이제 환율 상승에 베팅한 거거든요. 그럼 우리나라 환율이 내려간다는 것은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거고 대한민국 신인도가 떨어진다는 그것에 베팅을 한 거 아닙니까? 대행이란 자가.
청문회 할 때 팔았어요. 그러다가 다시 구매를 한 거야.
또 샀어.
이게 소위 말하면 소위 기득권들이 갖고 있는 민낯이라고 하는 거예요.
네.
사실 이게 지금 같은 내란 정국 아니면 저거 자진사퇴감이지.
자진 사퇴해야죠. 그리고 과연 환율 방어에 대해서 본인이 진심으로 역할을 했나에 대해서 질문할 수 있는 거죠.
예.
내 재산 불리려면 환율이 올라야지 제가 유리하니까.
자, 그리고 환율이 그래서 이제 어제까지는 금융위기 이후 최저치로 떨어졌고요.
네.
그래프도 잠깐만 보시면은 원달러 환율이 저렇게 올라가고 있다가 오늘 선고일 지정되면서 환율이 조금 떨어지긴 했습니다.
네.
아직 멀었고요.
네.
한 1,200원 정도면 적당하지 않을까?
아니, 1년 전만 해도 1290원에서 1300원이었습니다. 지금 170원 넘게 올랐어요. 네, 그 정도만 가도 돼요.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저 최상목이 같은 사람들이 돈을 벌 때 저거 보세요. 자영업자 금융기관 업권별 연체율 추이 한번 보세요. 다 연체하고 있잖아요.
네.
이게 그러니까 상당수의 지금 뭐 윤석열 탄핵을 반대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잘 사는 사람보다는 없이 사는 분들이 많고 현실적으로 그렇습니다.
어려운.
여러분 2030 나오는 친구들 보세요. 심우정이 딸이 나오겠어요? 아니라고. 예를 들면 사회에서 내가 기득권이 못 되겠구나 생각하는 애들이 극우가 돼가지고 나와서 법원에 불지르고 그 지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맞습니다.
실제로 그러니까 저런 사람들 개돼지라고 하는 거예요. 기득권들이 보기에는. 그러니까 지금 나는 저 사람들이 최소한 다른 걸 떠나서 한번 보세요. 윤석열 탄핵됐다고 이제 파면됐다고 칩시다.
네.
국민의힘이 제일 먼저 뭘 할 것 같습니까?
윤석열 손절.
손절하면서 대국민 사과하고 큰절할 거 아니야.
네.
음.
저는 영원히 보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그게 기회주의인 거야. 진짜로 국민의힘이 윤석열을 지키고 싶었고 내 양심을 걸고 윤석열은 탄핵될 만한 사안이 아니라고 하면 의원직을 사퇴하는 게 맞죠.
책임을 지고.
항의하면서.
예.
맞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요.